이거 한글로 될까? 이거 좀 장난스럽게 해볼까? 한글 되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자, 또아이와, 자, 도풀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요즘 논란의 중심이 되어 있고요. 또한, 여러가지, 한마디로 짭캔본이라고도 불리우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재미있는 게임 나왔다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리뷰가 올라오고 있는 게임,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팰월드라는 게임입니다. 저도, 처음에 원래 명작 리메이크 실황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눈에 밟히니까, 이거 어떡할까 가지고 깊은 고민을 좀 했었어요, 지난주부터. 그래가지고, 지난주 고민하고 있는데, 스팀에서 검색해보니까, 이거 할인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할인 4시간 이후에, 할인이 끝난다 해가지고, 28,000원, 예, 어쩔 수 없이, 예, 질렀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나오게 했는데, 한번, 일단은 뭐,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지 한번은 좀, 안 해봤어요. 뭐, 서버 안 만들고 해가지고, 예, 좀, 뭐랄까, 좀, 잘 돌아갈까 말까 해가지고, 뭐, 어떻게 인사할지도 뭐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냥 이 상태 인사하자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 어쨌든, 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과연 이게, 오픈 월드, 총켓몬이라고도 불리긴 한데, 한번 해봐야지. 자, 어쨌든 한번 진행해보자. 자, 지금부터 팔로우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감사하고, 아프리카 되셔 추천까지 괜찮게 맞자. 아, 참고로 이거는 얼리 액세스입니다. 얼리 액세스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신규 월드 생성해볼까? 이거 한글로 될까? 이거, 좀 장난스럽게 해볼까? 한글 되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페로로랜드라고 썼어요. 페로로랜드. 예. 왠지 모르게, <laughs> 그게 떠올랐거든. 어떤 이름일까 하다가, 페로로랜드라고? <laughs> 이렇게 써놨어요. 일단 이렇게 주시고, 나중에, 일단은, 일단은, multiplayer on 할까요? 예, multiplayer on 하는 것, on 해보고, 난이도는, multiplayer on 할까? 응. 일단 on 해주고, 자, 이 월드 초대 코드를 게임 게시 후 옵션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다. 현업의 게스트가 말해서 호스트 성이 떨어질 수 있다. 따라서 호스트 PC 사이에 높을수록 쾌적하게 즐길 수 있다. 이거 나 괜찮을까 모르겠던데. 이거 지금 한 가지 말씀드리겠는데, 지금, 내 그 PC 상황 한번 보면은, 제 PC 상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 지금 제 PC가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 정도 좀 높은 거 아닌가? 근데 이게 10세대 i5에다가, 램은 32, 뭐, 이 정도. 물론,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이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 예. 예, 모르겠습니다. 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뭐 안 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일단은 올려놓겠습니다. 올려놓고 만약에 안 되는 싶으면 좀 나 혼자 해야지 뭐. <laughs> 어쨌든 페로로랜드라고. 해보자. 확정. 아, 자, 근데 설교 설정도 할 수 있나, 이거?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근데 일단 유지를 해보자, 이거를. 오케이, 해보자고. <clears throat> 어쨌든, 출발해보자. 페로로랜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장난인 거 아시죠? 예. <clears throat> 보자, 페로로랜드 가보자고. <clears throat> 페로로님이세요? <laughs> 히우비어져죠. 예. 자, 어쨌든 이름은, 이렇게 해주고, <clears throat> 이름은, 요렇게 해주고, 그리고 약간 좀 살짝 좀 버보이 느낌 좀 있다, 그치? 이거는 좀, 옵션 설정할 때 좀 봐야겠다, 그치? 지금은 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은, 타입은 근데 여자만 가능한 거지, 근데, 아, 그래, 남자는 가능하게 하네요. 예. 여기 타입이, 이게 여자인 것 같고, 이게 남자인 거네요. 근데 얼굴 여성이면 조금, 좀 그렇다, 그치? 오우씨, 이거는 흑인 복장이구나, 흑인, 아, 뭐, 저는 어느 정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예. 이쪽은 진짜 아프리카계고. 그리고, 이쪽 이제 오크 계열이에요, 이거 녹색, 그죠? 지금 뭐. 이거랑 이걸 비교해도 이게 더 오크 같아, 그치? 그리고 여기는, 여기 셋은 좀, 뭐, 그 뭐지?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뭐였더라? 그, 어떤 종족의 그 색깔 같죠? 예. 그렇다 치고, 일단은, 약간, 완전 흑인 타입을 하기엔 좀 그렇고, 이쪽 계열을 약간 까무잡잡하게 해주고, 얼굴은, 어우씨, 이거 프리셋도 이것도 좀 약간 그런데, 야, 이거 험악하게 생긴 것도 있네, 약간 험악하게 생긴 것도, 어우, 이건 좀 에반데, 좀 그렇긴 하다, 한 요 정도까지 해야죠. 그나마 이게 좀 낫네, 아직 근데 뭐, 얼굴 뭐 변형시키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 폴아웃처럼 뭐 그런 건 아닌가 봐, 뭐. 그리고 눈은, 오. 이거는 뭔지 아시죠? 예. 이거요. 예, 이 눈 보시고, <clears throat> 약간 19금적인 생각하시는 분들, 예, 라인, 예. 쫙 꺼주세요. 예, 라인 쫙 꺼. 야, 거기, 거기 지금 19금 거야 생각하고 지금. 더 사면 다 나와. 하지마. 이거는 아예 그냥 프로토스 만들려 했었다가 실패한 작품인 것 같아, 그치? 이거는, 프로토스처럼 만들려 했다가, 그랬나봐요. 예. <clears throat> 일단은 눈은, 어우. 이게 오려도 외계인 같아, 그치? 생각해보고. 이거는 예전에 <clears throat> 블루 아카이브에서 그, 누구지?
그 보충 속배라는 그 애 눈 같은데, 그치요? 그 애 눈 같아요. 이거는 딱 봐도 고양이고. 일단 이렇게 맞춥시다, 그치? 눈 색상도 맞출 수 있구나. 눈은, 사용자 지정색 할 수 있구나. 약간 파랗게 해줘야겠다. 약간 파랗게. 일단 요건 놔두고요. 예. 눈썹 색상이라는 것도 있네요. 검은색으로 맞추면 어떻게 이거? 지금 색상 이거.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일단 요렇게만 해줍시다. 이렇게 해주고, 머리카락은, 헤어스타일은 뭐, 만약에 여기 그 모더 같은 게 있으면요, 막 폴아웃처럼, 예, 막, 여러 방면 나올 수 있겠네. 자칫 잘못하면 아마 튕길 수도 있죠. 예, 튕길 수도 있다는 거 알아서 했어. 그죠? 순간 해병대가 보였었는데, 아니겠지. 일단 이렇게 해주고, 머리 색깔도, 약간 좀 바꿔주자. 한 요 정도면 괜찮겠다, 그지? 이렇게 하고 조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오휴. 이렇게 해주고, 음성도 바꾸고 할 수 있나? 오. 4번부터는 이제 남자네요, 이제, 이걸로 하는 게 낫겠다, 4번. 4번 해주고, 일단 이러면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타이틀 이렇게 몸도 바꿀 수 있겠네, 프리셋으로. 근데 이미 이쪽으로 결정했죠, 전. 예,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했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출발해보죠. 예. 자. 이건 yes죠. 예, 재편집은 추후에 업데이트 예정이라구나. 아, 나중에 이제 몇 개 추가되면 그때 할 수 있게 하겠네요. 어쨌든 출발해보자고. 뭐야. 여기 어디? 난 누구? 난 느낌이 이거? 오! 그래, 잘 돌아가긴 한다, 의외로. 의외로 잘 돌아가긴 해요. 예. 이게 이제 오픈 월드다 보니까, 뭐요? 진실을 찾아라? 타워에 가서? 그런 거죠? 약간 살짝 버벅인 거 좀 있긴 하다, 그래도. 뭐, 그래, 이 정도까지 괜찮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제가 나중에 실황할, 사운드 적당한데, 그치? <clears throat> 아직까지 좀 괜찮습니다. 건축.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자, 어쨌든, 지금 화면이 좀 가려져 있는데, 약간 좀 올릴까? 일단 좀, 잠깐 좀 올리고 합시다. 예. 일단 잠깐 좀 올리고 합시다. 일단 채팅 좀 잠깐 좀 정리 좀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이사 가게 되면은, 그때, 하면 될까. 뭐, 아직은 체력이야 뭐 이런 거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그치? 지금 일단 튜토리얼 보시죠. 예, 튜토리얼. 지금 튜토리얼 보시면은, 떨어진 가지 죽거나 나무를 떼서 목재를 얻으세요. 그리고 ESC로 생존 가이드 확인. 일단, 이 생존 가이드 한번 볼까? 생존 가이드? 이걸 보자. 조작법이라는 이제 뭐, 이거는 뭐, 간단하고, 아, 팔 투척하는 게 있구나. 그리고, 스피어 투척. 이거는 창인데 이것도 조금, 예, 뭐, 상관없어. 그죠? 예, 상관없어. 그리고, 파트너 스킬. 이거는 이제 아까 그 포켓, 몬스터 잡았을 때 그때 같이 하나 봐. 그리고, 웅크리기 시, 구르기, 대시. 야, 이거, 씨, 무슨 뭐, 그 뭐야, 뭐지? 다크소울에 나올 법한 그런 거까지 <laughs> 넣어놨어. 어떤 게임의 목적은, 이렇게 대충 봅시다. 예. 팰월드 목적. 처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일단은 나무와 돌 잡고, 거기서 거점 만들고 하라. 에이, 좋아, 알았어요. 한번 해보자고. 일단 여기 팔이라는 게 이게 이런 몬스터구나. 이런 거 보니까요, 예전에 제가 네. 이쯤에 스카이림, 저리 가라는데, 그치? 일단은, 거의 뭐 스카이림 만큼 스케일 큰 거는 확실한 거지, 그치? 그럼 마우스 감도가 좀 약간 좀, 예, 그렇다, 그치? 잠깐 감도 좀 조절할게요, 예, 감도. 마우스 감도가 조금 그렇다, 키 설정. 마우스 근데 이게 뭐 설정이 있나? 아니다. 에임 감도가 있구나. 에임 감도. 마우스 감도. 이게 한 10까지 갈까? 한 5 정도 맞추고. 에임 감도도 한, 이쯤에서 맞출까? 한 3.5. 이렇게 해서 맞춰. 아, 일부 설정 게임 제시하다. 아, 됐다, 됐다. 됐어. 그나마 이쯤에 나중에 뭐 할 수 있겠습니다만, 나중에 또 설정해가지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예. 자. 아, 여기서 F키 눌러서, 이렇게 해가지고 건축 열어서, 아, 작업대 만들고 이러고, 아. 뭐 어쨌든 지금은, 싸워봤자 이득은 없으니까, 작업대 일단 하나 만들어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F 버튼 눌러서 해야 돼? 이렇게 길게? 오, 진짜 원신처럼 해. 이렇게 하네. 오, 완료. 자, 근데 메뉴 화면과 펠스피어 해체하세요? 뭐, 어떻게 하라고요? 레시피 열어서. 아, 이것도, 이런 것도 있구나. 아, 목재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약간 이러지 말이죠. 나한테 오면 안 돼요. 너 성공이냐, 후공이지 모른다. 갑자기 와가지고 지금, 씨. 아, 무서웠구나, 아까?
와, 씨. 갑자기 와가지고 뭐야, 이거, 씨. 아, 진짜 가끔 이런 거 MMORPG 보면은요, 예. 선공인지 후공인지, 하는 그 몬스터도 있기 마련이거든. 근데 저런 녀석 보니까, 갑자기 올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혹시 선공이 하면 잠깐 빠졌습니다. 예, 빠졌어요. 메뉴에서 기술 눌러서, 잠깐, 이거 보자. 펠스피어를 했잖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일단 펠스피어 해체요. 해방시키고, 그 다음에, 펠스피어를 제작하세요. 이걸 제작하면 어떻게 해야 돼? 펠지움 파편이랑 목재 하나, 돌, 오케이, 일단은 뭐, 생존부터 먼저 해야 하니까, 일단은, 몇 개 좀, 가자. 일단은, 아, shift 키 이렇게, 달려갈 수 있고, 이렇게 롤링도 할 수 있네요. 예. 어쨌든, 목재라든지 이런 거 얻어가면서 해야겠다, 그치? 근데 쟤 공격할까, 날? 뭐, 공격한다면 그냥 무서울 것 같아, 그치? 돌 같은 주고. 아, 그리고 지금 밑에 보시면은, 체력이나 뭐 이런 거 잠깐 잠깐 나타나는 거죠. 예. 오. 조심하라. 이것도 얻을 수 있나? 아하. 오. 이런 식으로. 나중에, 배고플 때 보자. 아, 이게 펠주 파편도 얻을 수 있고. 가끔가다 이런 거 잘 봐야 하는구나. 근데 저 진짜로요. 예, 제, 선공인 줄 알았어, 진짜. 레벨 34라고 나온 이거 좀 봤을 때, 그 느낌 팍 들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잠깐만, 잠깐만 이랬잖아. 잠깐만. 가끔 무서워. 가끔 저런 몬스터들이 지나가면요. 어휴, 무서워. 날 먼저 공격해올지 모른다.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왜? 그런 느낌으로. 잠깐. 적고, 일단 달려가자. 아니, 근데 달리는 것도 지금, 게이지가 또 있네. 게다가, 레시피 선택, 일단 펠스피어, 일단은, 일단 채집하고 뭐 해야 하니까 일단 두 개 정도만 하면 되나? 아, 두 개까지 하자. 개개중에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취득, 이렇게 해주고, 예. 펠을 공격하게끔 해줘야 돼. 일단 지금은, 주먹질하기 좀 약간 좀 그러니까, 아니, 주먹질을 할까? 일단 주먹질이라도 하게, 아니, 좀 그렇지, 그치. 일단은, 뭐라도 좀 만들고 하자, 그죠? 돌도끼, 곤봉, 곡괭이까지, 일단은, 한, 목재 한 15개에다가 돌도 한, 일단 이 횃불 빼고 할게요. 횃불 빼고. 15에, 돌은, 10개, 15에 돌은 10개. 오케이. 이렇게 하자고.
일단 스테일스 포인트 있구나. 펠도감도 일단 봐야겠네요. 애가 도로롱이구나. 까부양. <laughs> 뭘 까불어. 그리고 꼬꼬다. 꼬꼬락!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어떻게 할까? 펠 상자라는 것도 있구나. 아. 포획과 펠 보관시설. 박스 내 펠의 첫째 HP를 회복한다. 그리고 모닥불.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 초대 코드 하나 남길 거 그랬나? 우선은 지금은, 지금 밑에 있는 것도 좀 잠깐 보죠. 활, 뭐, 수리키트, 방패, 돌창, 야, 이런 것도 많구나. 경종을 울리는 것도 있어, 잉? <laughs> 경종을 울려라. 아, 죄송합니다. 장난이에요. 어쨌든 일단은, 지금은, 일단 펠 상자 하나 해주고, 아니, 포인트 맞구나. 그러면, 모닥불, 운반 상자. 일단은, <clears throat> 가용할 것도 일단 다 해놓고 합시다. 그치? 그러고 나서 뭐, 목재 얻어가면서 해야겠다. 그치? 일단 점프해보자, 뭐가? 그렇게, 뭐, 데미지 안 받네요, 근데. 일단 낙하 데미지가 있을 거하고 제가 좀 테스트 해보면서 일단 점프 때마다, 그리 낙하 데미지가 없어 보이죠, 그치? 어쨌든 지금은, 일단은, 얻을 거 얻어가면서 해야겠어, 그치? 그게 나을까요? 오. 근데 개인적으로 있잖아요. 저, 이거는 얘기하지 못했는데, 제가, 아까 뭐라고 했지? 제가 폰을 할 게 몬스터 슈퍼리그란 거 있거든요. 몬스터 슈퍼리그 같은 경우에는, 좀 스토리가 좀 특이한데요. 오, level up, 오케이, 좀 스토리가 좀 특이한 것이, 주인공이 이제 스타모니아가, 스타모니아는 그 포켓몬스터에서 뭐, 마스터가, 되어가지고 여행을 떠나는 내용이 있어요. 예. 근데 그 내용도 보면은, 처음에, 스타팅 포켓몬이 있어. 포켓몬이 그 스타몬인데, 스타몬이, 그거 가지고 뭐 싸우고 뭐 그런 거거든요. 게다가 속성별로 뭐 공략해가는 그런 것도 좀 있고 하거든요. 이것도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 보자. 일단은, 모으는 거면 집중하자, 지금. 모으는 거면, 오씨. 또 너 거기서 왜 디굴디굴거려, 잉? 나 지금 바쁜 몸이야, 말이야. 어우. 잘못 내려왔네요. 아, 잘못 내려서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구나, 그냥 이거. 아니, 그거, 뭐, 언덕 올라가기 할 때 뭐 이런 게 있나 보네. 오케이, 알았어요. 예.
뭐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요. 예. 아니, 잠깐! 다행이다. 휴! 아슬아슬했네요. 진짜 아슬아슬했어. 어쨌든 지금은, 나무라든지 이런 거 일단 좀 많이 얼어놓고 합시다. 이제 뭐 이벤트를 볼 수 있나? 아, 탭으로 이벤트를 볼 수 있구나. 열매, 목재, 돌, 보유개수 있잖아요. 보유개수 있잖아요. 목재는 15개, 돌은 한 10개 정도 뭐 이제 모은다 했었나요, 제가? 그렇게 말했을까 봐. 그래서 뭐, 저 몬스터가 뭐, 물음표 뜨고 뭐 이런 거 있나 보네. 호기심을 보이나? 아, 뭐 호기심 보이는 것다기보다는, 저게 뭐지 하다가, 아, 저기다 하면서 막 공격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생각해줘야 돼. 뭐야. 돌이었구나. 나, 뭐, 다이아몬드 나온 줄 알았어, 잉? 다이아몬드. 거짓말 못해고요. 거짓말 못해고. 나 그거 뭔 줄 알아. 뭔 줄 알았어. 뭔가 나온 줄 알았어, 잉? 돌 짚고. 오휴, 근데 이거, 온도계도 있는 거 봐가지고는, 이거, 주인공의 체력도, 뭐야, 이거, 뭐라고 하지? 감기 걸린 거 뭐 이런 거 질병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제 생각입니다. 예. 자, 가자고 일단은, 어쨌든, 낙하 데미지 그래도 있구나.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거는, 오케이. 어쨌든 이런 거 떨어지는 것들을 생각해줘야겠네요. 예. 해주 파편, 게다가 배고픔 게이지도 있는 걸로 봐가지고는, 이것도, 예, 나름 뭐랄까, 여러분들 제가 실황했었던 그 서브노티카 아시죠? 서브노티카. 서브노티카도, 예, 비슷한 개념도 있어요. 아, 물론 정확히는 이제 더 포레스트 시리즈 있죠? 더 포레스트 시리즈 같은 거. 뭐야. 뭐지? 설마 이거. 아! 공짜 페스피아다! 야! 공짜는 얻었네! 공짜 얻었어. 이거는, 예, 운 따라준 겁니다. 예, 운 따라준 거니. 자, 보자고 일단은 어느 정도만요. 아, 이 정도 모으면 되겠다. 자, 어쨌든 내가, 지정했던 위치로 가야죠. 오, 근데 멀리 왔다. 멀리 왔어. 자, 어쨌든, 어휴, 야, 이거, 체력 신경 쓰고. 아니, 체력 이거, <laughs> 스태미나 신경 써요, 스태미나. 스태미나 신경 쓰고 달려가야 한다는 것도 있구나. 어휴. 일단은 탁 트인 장소에서 이제 거점을 만들어놔야 한다고 하지만은, 아, 근데 이것도, 이거 스태미나 게이지도 보면 이제 보니까 이거 절벽 올라갈 때나, 이거 올라갈 때 그 게이지가 다른 게 좀 있네. 이것도 좀 생각해줘야겠어요.
일단 근데 지금 급한 게, 지금 온도가, 이게 체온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오. 이렇게 해서 일단, 얘기를 할 수 있다. 아, 대화할 수도 있구나, 이게요. 자, 아, 이게 대화하는 거죠. 저 남자가 펠 냄새가 나지 않는 오랜만인데. 이 섬 측이야. 따라와. 학교가 되었어. 입이 이상이 없어. 산업에 모두 자고. 너도 방심하지 마. 최소한 물자도 나오지 마. 사람 네 힘으로 스스로 케어해. 오. 아, 이렇게, 이거, 뭐, 주는 것도 있구나, 이렇게. 근데 좀 아직까지 어설프죠, 지금 현 시점에서 보면. 예, 현 시점에서 보면 좀 어설프긴 한데, 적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해주면은 그나마 좀 나은 게 좋지. 일단은 지금, 돌도끼부터, 길게 해줬을 때 작업해주고. 일단은 도끼랑, 그리고, 도끼랑, 곡괭이질 좀 해야겠네요. 곡괭이질. <laughs> 이거. 아, 죄송합니다. 장난이요. 아. 장난입니다. 장난이요. 그 다음에, 곤봉 하나, 일단은 어쩔 수 없이 공봉이 하나 좀 만들어야죠. 곤봉 같은 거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예. 저쪽도, 아, 맞다. 건축 들어가죠. 이거 근데, 아, 1번하고 3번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면, 모닥불, 모닥불 일단은, 추후걸 일단 해결해줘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누르죠. 몸은 그래도, 예, 녹여줘야지. 나중에 이거 옮길 수 있지 않을까, 모르겠다. 오. 오케이, 됐고. 자, 그리고 일단은, 아, 맞다. 내가 뭐 안 가져갔나, 설마? 아마 안 가져간 게 있을 거야, 분명. 아, 그치, 나보고 뭐. 곤봉 얼어주고요. 일단은, 곤봉을 일단 바꿔주고, 일단은, 닭보다는 다른 거 할까? 다른 거? 다른 녀석을 일단은 상대해야겠지. 닭은 좀, 그러니까, 저기 있다. <laughs> 양을 한번 해보자고. 양을, 양을 일단은 노려보자고. 아, 이렇게 해서 때릴 수 있구나. 이렇게 해주고, 오우, 야, 그래서, Q키 눌러서, 오른쪽으로 눌러야 되나? 야야! 와, 이게 연대 공격도 있구나, 이게. 어떻게, 길게 눌러야 돼, 이게? 오케이. 이렇게 해줘도 되죠. 그러면은, 포획 성공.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자기 동료가 이제 당하니까, 이렇게 해주는구나. 오. 알았어, 일단은, 이런 식으로, 때려주고, 일단은, 빠지고, 일단 소환해야죠? 예. 소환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해주는구나. 아, 이렇게 해서 이게 뭐 식량 얻고 이러는 거. 아, 이렇게 해서, 자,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해주면은, 따라와 줄까나? 못 따라올 것 같은데. 아, 따라오긴 하네, 그래도. 예, 따라오는 거예요. 오우. 뭐, 어찌됐건에 지금은 일단 하나는 얻었습니다만, 그래도 뭐, 호기심 보이 하는 것 같다, 그치? 호기심 보이 같다. 일단은 스테일스 포인트 일단은 해놓자, 그죠? 나무 건축 세트, 하급 침대, 이런 것도 있구나. 일단은 요거 해주고, 그리고, 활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뭐, 다른 것도 있는지 보자고. 미지의 아이템이 아니 뭐 이런 것도 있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지금은, 침대랑, 일단 펜상자도 좀 생각해줘야겠지, 그치, 그치? 수리 키트, 일단 1000 하나 해가지고, 나머지는, 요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자, 그치? 그렇게 해주자, 그래요. 아니, 나무 status 포인트가 있다고? 일단은 도감이 해볼까요? 예. 얘가 이제 도로롱이야. 언덕길 갔다 혼자 대굴대굴 부르고, 결국 네 피피 높다 몸을 갈 때 간단히 처치할 수 있는 먹이사슬 최하층 계열. 아, 그렇구나. 이렇게 서식구역이라고 이렇게 알려주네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주면은, 딱, 나와주네요. 오케이, 알았어요. 예. 나, 어휴, 도로롱 고기. 아니, 왠지 모르게 조금, <laughs> 그렇다, 그지? 조금 그런 것 같, 조금, 뭐랄까, 난감해. 일단 이거, 먹을 수 있나, 먹을 걸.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여주고. 아, 그래도 먹으면서 포만감을 좀 채울 수 있게 해주네, 그나마. 열매 먹으면서. 일단 지금은 탁 트인 장소로 가야 할까? 여기가 근데 좀 안 맞긴 하겠다, 그치? 오우, 야. 화상도 입는 것도 있구나, 화상. 오우. 저 무슨 생각이냐, 저 위로 올라가면은, 오브젝트, 그것 때문에, 그 막힐 거야 생각했거든요. 근데, 화상까지 이거 포함시키면, 야, 대단하다, 이거. 어쨌든 지금은, 탁 트인 곳이라면 어디서 해야 할까?